나 이것 봐. 크리스마스네? 반짝반짝 이거 뭐야? 산타 할아버지도 데려갈 거야? 여기 담아. 이제 됐어?
맞아요.
여기 담아. 내가 할까요? 김하윤, 윤이야, 저거 가지고 와야 돼. 이거 할 거야? 이거 필요해? 이거 안 할 거야? 만져봐. 이거 할 거야? 아니야, 이거는 싫어. 윤이 취향 아니야?
너도도.
<laughs> 엄마 봐봐. 예뻐? 안 예뻐? <laughs> 알았어. 아, 자, 우리 이제 캠핑 갈 때 유나 필요한 거 담는 거야, 여기다가. 유나 이거 어디서 가져왔어? <laughs> 이거 어디서 가져왔어? 이거 뭐야? 이거 살 거야, 윤이? 자. 캠핑 갈 때 필요해, 윤이. 이거?
뭔데?
이거. 멍멍이 물지 말라고. <laughs> 예쁜 가방이야? 엎어야. 유나, 이제 아빠랑 엄마랑 나갈 건데 좋아하는 책 챙겨가자. 요거 가져갈까, 달리? 이거 싫어? 그럼 어떤 거 가져가지? 이거 가져갈까?
Nope.
아니야. 요거 가져갈까?
Nope.
아, 이것도 아니야. 요거 가져갈까? 냠냠?
Nope.
아니야. 그러면 우리 윤이 좋아하는 이거 뽀글뽀글 책 가져갈까?
응.
어, 그래. 이거 챙기고. 안녕 인사해요. 이거 가져갈까?
응.
어, 요거 챙기고. 윤이 이 책 좋아하는구나, 요즘에. 윤이가 좋아하는 울지 말고 말해요. 비행기 슝 나오는 거 이것도 챙겨갈까?
응.
알았어.
가자.
응, 가자. 자, 손잡고 가자.
가자.
아빠도 가자. 삐용삐용 자동차 챙길 거야?
응.
이거 세 개 중에 어떤 거 가져갈 거야? 하나만 가져가자.
응.
이거 삐용삐용. 요거 가져가자 그러면. 빠빵 띠띠빵빵. 우리 1박 2일 가는데 윤이 장난감이랑 책이 한가득이네. 신발 신으러 가자. 출동.
없다? 윤희 신발 없어? 윤희 신발 어디 있어? 그거 신을 거야? 이거 이제 작아서 안 들어가, 윤아. 짜잔! 윤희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신발 신으려고 사놓은 건데 이거 신어볼까? 응. 아, 신어보자. 맞는 건 신어보자, 이제. 짐 엄청 많네.
시작.
고기 달라는 것 같은데?
고기?
아닌가?
호야?
아, 우산 달라나 보다.
우산?
<laughs> 우산 가져갈 거야? 언니 깎아 먹을 거야? 깎아 어떤 거 먹을 거야? 아, 여기 넣어줘. 아, 뜯어? 뜯어줘. 이거 계산하고 뜯어야 돼. 아빠 뜯어주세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난번에 한번 갔다 왔는데 되게 멋진 카라반이 있어요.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윤희도 별로 힘들지 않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 윤희가 콧물이 좀 줄줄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예약을 해놔서 좀 걱정이 되기는 한데 <laughs> 맞아. 콧물이 났어. 윤아 안녕 해줘야지. 친구들 이모들 안녕. 윤희가 낮잠 시간이 돼서 멍한 상태예요. 이제 도착했는데 윤희가 잠이 들었어요. 놀면 늦게 잘 거라 가지고 늦게 자겠죠? <laughs> 그래서 조금만 더 재우고 가는 걸로 할게요. <laughs> 안녕? 네, 도착해서 차에서 자고 나와서 짐 정리하는 동안 윤희는 엄마랑 놀고 있어요. 윤아, 아이 좋아.
<laughs> 편해 보인다.
진짜 편하다. 윤희도 여기 누워. <laughs> 슈, 슈. 띠띠. 띠띠 빵빵. 띠띠 빵빵. 앉아. 거기 앉을 거야? 저희가 종종 오는 카라반이 여긴데 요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고 바로 옆에 또 카페가 있어요. 같이 운영을 하는 곳이라서 저녁 먹고 이제 카페 가볼 거예요. 됐어? <laughs> 누나 바다 어디 있어? 저기 짹짹이 날아가지?
아, 됐다. 쟤 누구야? 야옹. 야옹이 어디 가지? 짜잔! 안에는 이렇게 넓진 않은데 아기자기 예쁘게 되어 있고 어제 다이소 가서 윤희가 막 담았던 <laughs> 소품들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저녁에 한번 내볼까 해요. 이렇게 안고 윤희는 엄마는 여기 옆에 앉고 우리 고기도 구워 먹고 샤브샤브도 해먹자. 윤희 엄마 칼국수 해줄게. 안나. <laughs> 안나 어디가? 자, 윤희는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놀 거예요. 응?
엄마 어디 있어?
오늘의 메뉴는 샤브샤브랑 스테이크 고기를 먹을 거예요. 맵지 않게 해서 윤희도 같이 먹을 수 있게. 그냥 먹어볼래? 맛있어? 맛없어? 맛없어? <laughs> 나 고기 먹자. 이거 봐. <gasps> 우와, 고기 먹을 거야? 집게 잠깐만 빌려줘. 이야, 맛있겠다. 아이, 맛있어.
아빠, 엄마.
오늘 잘 부탁해, 윤희.
짠.
짠. 윙크 한번 해줘. 윙크. <laughs> 짠. 이거 안 돼?
응.
도와주세요.
따다.
어? 타봐, 엄마 밀어줄게. 나 여기 봐. 누구야? 누가 있지? <laughs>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부릉부릉. 은아, 파도 소리 들려?
나도.
파도.
응.
파도.
나도.
파도 소리 나지? 근데 아빠랑 바다에서 파도 본 적 있지?
응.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기차다, 기차. 나 기차 지나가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
빠빠.
띠띠빵빵? 아빠 보러 가. <laughs> 아빠 불러봐, 윤이 가서. 가자.
따따.
같이 가자.
나.
안나 안고 갈 거야?
따따.
가자.
따따. 응.
1, 2, 3.
이. 이. 우. 이.
아.
상어 있었어? 바닷가에 상어가 있었구나. 어디 상어 있었어? 야, 달림 봐봐. 저기, 윤이, 저기. <laughs> 야, 저기 달림 봐봐. 달림 안녕. 저기, 저기 위에, 저기. <laughs> 윤아, 저기, 저기 봐봐, 저기. 슈. 윤아, <laughs> 달림, 저기, 달림 안녕. 반짝반짝반짝 별이랑 달림 있네, 저기. 저기, 저기, 윤아, 봐봐.
따따.
목말랐어?
따따.
닫아? 닫으라고? 됐다.
응.
안 나와, 닫으면. 안 나오지?
응.
그럼 어떡해, 그러면? 뜯어주세요 하면 엄마 뜯어주지. 뜯어? 안 나와? 엄마 나오게 해줄게. 쏙! 응? 해봐. 이제 나오지? 나오지? 이건 엄마 거? 아뜨 아뜨. <gasps> 따뜻하다. 윤 따뜻한 거 한번 볼에 대줄게. 오, 따뜻해. 뜨거워? 아구, 따뜻하다.
누나 뭐해? 과자 먹고 있어?
<laughs> 다리 꼬은 거 봐. 간다. 휴. 오잉. 유. 오잉. 아이고, 좋다. 아유, 좋아.
구멍에 넣어봐. 오, 맞아, 맞아, 맞아.
어우, 잘하네.
오.
잘 안 돼?
아빠 도와줘. 자.
혼자 해볼 거야?
오, 그렇지. 슉.
우와. 우와, 성공. 쏙 넣어봐, 윤이. 그치. 이야. 아, 예뻐. 아, 예뻐. 여기다가 윤아 이렇게 딸랑딸랑 예쁘게 이렇게 걸어주는 거야. 응, 여기 걸어줘, 윤이도. 그렇지. 여기다 걸어봐봐. 엄마랑 걸어보자. 아, 예쁘다. 자, 윤아 이거 누구야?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주세요 할 거야? 선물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오면 선물 주세요 하자. 윤이한테 선물 받을 거야, 윤이? 아, 목걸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목걸이 선물 줬지, 윤이한테. 할아버지가, 코 찡긋하는 할아버지가 윤이한테 선물 줬지? 이거 맞아. 하는 할아버지가 이제 엄마가 불 반짝반짝 켜줄 거야. 잘 봐. 하나, 둘, 1, 2, 3, 슉! 우와! 이거 뭐야? 반짝반짝반짝거리지? 헉, 이게 뭐야? 예뻐?
이거 다 뽑고 있어, 저거.
그렇게 뽑으면 안 돼.
이거 다 뜯고 있어, 이게.
뜯어? 구슬이 좋아? 윤이는? 요렇게 예쁘게 꾸며주고. <laughs> 예쁘지? 언니 요것도 써봐. 어구, 예쁘다. 이거 요렇게 해줘. 루돌프처럼 하고. 크리스마스.
까까, 까까.
뜯어줘? 윤이가 여기 끈을 뜯어가지고 달 수가 없어. 나. 아, 축하, 축하, 축하 할 거야. 축하, 축하, 축하해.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엄마 해줄 거야? 엄마 고마워. 엄마랑 사진 한번 찍자. 하나, 둘, 셋. 윤이. 하나, 윤이. 여기 봐봐. 윤이는 엄마랑 산책 나왔어요. 아침인데 엄청 따뜻해가지고 외투도 입고 있다 벗겼어요. 얼굴이 퉁퉁 부었네. <laughs> 어디 가볼까? 그거 탈 거야? 어디 가세요? 윤이 엄마랑 빠빠 먹으러 가야지. 응, 빠빠 먹으러 갈까? 같이 가자. <laughs> 같이 가자. <laughs> 까마귀 어디 있지? 저기 까마귀 있지? 저 까마귀 아닌 것 같은데. 은아 이것 봐. 이것 봐. 벌레. 은아. 넘어졌어. 탈탈탈 손 탈탈탈. 옳지.